영범씨, 수입차 중에서 가장 고장 안 나는 차는 뭐가 있어요?
떠오르는 게 한 세 가지 있긴 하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BMW 118D 16년식부터 B47 엔진으로 디젤 엔진이 좀 개선이 됐는데 B47 엔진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5 시리즈에도 들어가고 6 시리즈까지도 들어가는 2000cc급 디젤 엔진인데요. 20D라고도 많이 불리는 엔진인데 굉장히 엔진이 좋다, 뭐 잘 나가기도 하고 연비도 굉장히 좋고 고장도 안 난다, 평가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5 시리즈가 가장 유명하잖아요. 근데 5 시리즈 공차 중량이 준대형 세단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요. 근데 똑같은 엔진으로 운행을 한다? 그러면 똑같은 엔진이더라도 가벼운 차면 고장 확률이 더 적어지겠죠. 고장이 1도 없이 뭐 소모품 교환도 안 하고 이제 탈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했을 때 같은 엔진이라면 무게가 가장 가벼운 게 고장이 덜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128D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128D가 해치백이잖아요. 굉장히 좀 작아요. 이쪽에 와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보면요, 이제 뒷좌석을 눕히긴 했지만 딱 여기까지, 아반떼보다도 굉장히 더 작은 차량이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BMW의 장점이 코너링, 작은 차체에서 나오는 가벼움, 이런 것들이 운전의 재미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고장이 안 난다 라고 하는데요, 102 garage 정비소 사장님 차예요. 정비소 사장님도 이용하시는 에마의 118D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아무리 정비를 하는 사람도 고장이 많이 나면 차에 애정이 갈 수가 없어요. 공인비 안 들이고 부품비만 들여서 이제 수리할 수 있으니까 정비소 사장님은 아무거나 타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할 수도 있지만 정비하는 사람도요, 고장 나면 머리 아프고 짜증나고 아주 차에 정이 막 뚝뚝 떨어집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뒷자리를 한번 타봤거든요. 정말 좁긴 합니다. 그래서 혼자 타거나 혹시나 둘이 타는 경우에는 고장 없는 수입차 마크를 너무 갖고 싶다 하신다면 118D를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한번 운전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실내도 한번 보실까요? 제가 키가 178입니다. 그리고 몸무게는 한 63kg 정도 나가는데 제 시트 포지션에는 너무 딱 맞아요. 저한테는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습니다. 저랑 비슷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혼자 타고 뒤에 사람 태울 일이 없다, 혼자 fun driving을 좀 즐기고 싶다, 그리고 고장 없는 걸 찾고 싶다 하신다면 아주 괜찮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너무 작아요.
아, 너무 작아요? 피디님 키가 180이 넘잖아요.
이거 말고 무난한 중형 세단 같은 거 없어요?
그럼 무난한 중형 세단 떠오르는 게 하나 있죠. 그 차는 실내에 있으니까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시죠.
아우디예요, 설마?
아, 예, 아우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우디도 좀 괜찮은 차지만 오늘의 주제는 고장 없는 수입차잖아요. 뻔할 뻔짜긴 하지만 일본 브랜드는 고장이 정말 많이 안 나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 보이시는 차량은 도요타 캠리인데요. 물론 렉서스도 고장이 많이 안 나긴 하지만 렉서스는 차 가격이 사악하기 때문에 현대의 소나타랑 좀 비슷한 캠리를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조 공정을 크게 바꾸지 않고 엔진 미션이나 이런 거를 계속해서 쓰면서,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하이브리드거든요. 하이브리드 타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국산차나 다른 일반 하이브리드를 타셨을 때 엔진 개입이 시작되면서 튀는 듯한 그런 이질감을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근데 도요타 하이브리드나 렉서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질감이 정말 없어요. 시동이 켜진지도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완성도가 높고 리콜이라든지 사전점검이라든지 뭐 고질병이라든지 이런 거를 연식이 바뀌면서 계속 개선해서 문제가 없다 봐주시면 돼요. 제가 뭐 일본 차량 100대, 200대, 300대 이런 식으로 많이 판매를 해본 건 아니지만요, 딜러 생활을 2년 넘게 하면서 리프트 다 띄워드리고 시운전하고 봤을 때 하자율이 가장 적은 차 중에 하나였어요. 예를 들어서 한 10년, 15만 킬로 정도 되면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게 이제 누유거든요. 이제 누유가 있었던 분도 계시고 하체 소음이 있었던 분도 계시겠지만 10만 킬로 넘는 차량들도 20대 중에 한 대꼴 정도로 하자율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렉서스, 혼다, 도요타 다 가릴 거 없이요, 21세기의 디자인이 맞나 싶은 정도로 올드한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안에 타실게요. 실내만 보고는 이거 한 2013년식, 14년식 아닌가요? 하실 텐데 2022년식입니다. 1년 반 전에 나왔었던 차량인데요. 실내 디자인이 그랜저 HG만큼의 올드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랜저 TG랑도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 브랜드만의 좀 장점이자 단점이지만 바뀌지가 않아서 고장은 없어도 디자인적으로 센세이션한, 와 너무 이쁘다. 현대차는 통합형 디스플레이처럼 쫙 보이고 ambient light도 쫙 있고 한데 얘는 단순하죠. 그렇기 때문에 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공간이랑 디자인이거든요. 내가 타면서 만족을 해야 이 차에 정을 붙이고 우리 애기 와 이쁘다 세차도 좀 해주고 엔진오일도 갈아주고 이렇게 하는데 정이 안 들면요, 차량이라는 거는 금방 바꾸고 싶고, 인터넷 조금 보다 보니까 아 요번에 나온 그랜저 실내가 어떻더라, 소나타는 어떻더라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게 되면서 차를 바꾸고 싶어지는 그런 욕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은 상관없고 고장만 안 나고 무난한 중형 세단에 하이브리드라서 연비도 좀 갖추고 싶다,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싶다 하신다면 도요타 캠리만한 차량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고장에 대해서 신경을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차종일 것 같아요. 피디님은 이 차 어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괜찮아 보이는데 어때요?
아, 근데 너무 작아요.
이것도 작다고요?
아, 더 큰 거 없어요? 더 큰 거?
엄청 커도 되나요?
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아, 큰 차 좋아하시는구나. 생각한 게 있으니까 찾으러 가볼게요. 일단 가시죠. 엄청 크고 고장 없는 수입차 찾으셨잖아요. 보이시나요? <laughs> 포드의 F150인데요. 포드가 미국 차인데 고장이 없냐 하실 수 있겠지만 포드는 일단 역사가 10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만한 데이터, 그리고 이제 미국 브랜드잖아요. 아메리칸 대륙 횡단도 하고 키로수도 많고 이런 데이터베이스가 어느 정도 깔려있기 때문에 고장이랑 고장은 어느 정도 개선을 하고, F150 이 차량도 1970년대부터 나왔던 차종 중에 하나라서 고장은 어느 정도 좀 많이 해결이 됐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엄청나게 크죠. 제 키가 아까 이제 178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신발까지 신어서 180이 넘는 정도의 크기인데 저보다 더 큽니다. 올라타려면 애기들이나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타고 내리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제가 데일리 카로 쓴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힘들 정도로 높이가 큽니다.
타이어가 연몸심하네요.
제가 이렇게 웅크리잖아요. 저보다 큽니다. <laughs> 크기도 엄청 크고 연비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출퇴근으로 쓰신다는 정말 무리가 많고요. 뒤에 트럭 형태로 생겼기 때문에 뭐 캠핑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짐이 좀 많으신 분들, 픽업 트럭의 차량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이 찾으시는 차량 중에 하나죠. 차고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붕이 낮은 웬만한 정비소에서는 리프트를 띄워서 엔진오일 교환하는 것조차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포드에서도 대한민국에서는 희소성 있는 F150이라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비를 잘 봐줄 수 있는 곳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F150 동호회 가입하셔서 정보를 찾아보시면 수도권에는 시마다 하나 정도씩은 다 있겠지만, 이런 거래처가 있다고 하더라도 국산차처럼 전화 한 통이면 막 하루 이틀 만에 부품 오고 1시간 만에 오고 이런 거는 사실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타이어 가게에 이런 사이즈의 타이어가 항상 구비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항상 소모품 교환할 때도 미리 정비소에 연락을 하셔서 타이어 사이즈 있나요? 엔진오일 교환할 수 있을까요? 필터 주문 좀 해주세요. 미션 오일 교환해야 되는데 미션 오일이랑 오일 팬 같은 거, 호스 같은 것도 미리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장이 크게 잘 나진 않지만 고장이 난다면 정비 편의성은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세컨 카로 좀 많이 찾으시는 차종 중에 하나죠. 근데 일단 큰 것만 원하셔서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커요.
<laughs> 대한민국 특성상 도로도 좁고 아무래도 미국에서는 산유국이잖아요. 기름이 나오는데 대한민국에서는 기름이 안 나오기 때문에 기름값이 많이 비싸죠. 연비가 굉장히 안 좋아서 많이 찾는 차종은 아니죠. 하지만 매니아 분들한테는 너무 인기가 많아서 가격 방어가 나름 잘 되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 고장 안 한다고 했는데 고질병 같은 것도 있어요?
아무리 고장이 안 나도 고질병은 하나씩은 다 달고 있습니다. 아마 rocker arm 커버라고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누유가 되는 rocker arm 커버, 상부 커버 이런 부분인데, rocker arm 커버를 드러내게 되면요, 안에 rocker arm이 있고 그 다음에 캠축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배기 밸브랑 흡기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 부품인데요. 캠축이 타원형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이렇게 열렸다가 닫혔다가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장력이 있어줘야 되는데요. 스프링이 제 장력을 찾아주질 못하고 문제가 돼서 딱딱딱딱딱딱딱딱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6기통이다. 실린더 하나당 배기 2개, 흡기 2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실린더 하나당 4개예요. 그러면 6개 곱하기 4개다 24개를 다 교환해야 되는 거예요. V6잖아요. 이쪽 12개, 이쪽 12개에서 24개를 정비사가 수술하듯이 교환을 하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차 크기도 굉장히 높잖아요. 이 정도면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해야 돼요. 여기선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인비도 비싸고 미국에서 물 건너와야 돼요. 부품도 구하기도 어렵고 부품도 비싸고. 그래서 혹시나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은 소음이 안 나는 차량을 고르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원래 이제 운행을 하시던 분들이라면 어쩔 순 없지만 방치했을 경우에는요, 문제가 돼서 이탈되고 흡기 밸브랑 배기 밸브를 제 타이밍에 열어주지 못하고 타이밍이 어긋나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엔진이 아주 크게 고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은 캐치해서 피하시는 경우도 추천드리고, 미리 타고 계시던 차주분들은 한시라도 빨리 정비소 방문하셔서 조치를 받으시는 게 좋겠죠. 아무리 고장이 없는 차량도 이런 고질병 하나 두 개씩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차량 구매하실 때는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피디님, 오늘 세 가지 차량 좀 소개시켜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봐도.
피디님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차종을 봤을 때 뭘 사야 되는지, 이 차의 장점, 단점은 뭔지 이렇게 모르시거든요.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시면 차종에 대한 좀 장점이나 주행 스타일에 맞는 차량을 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른 차종을 좀 소개하는 영상을 보고 싶다, 궁금한 점이 있다, 이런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좀 참고하면서 컨텐츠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